안녕하십니까, 유호근입니다. 동아마라톤에 참석하신 모든 런너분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어, 비가 중간에 오다 멈추다 오다 멈추다 했고 날씨도 쌀쌀했지만 그래도 참가하신 모든 런너분들이 열심히 뛰는 모습에 어, 저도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는 우리 클럽 열 분 정도 하고 광화문에 도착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세종대왕 동상 앞에서 기념사진도 찍고 그리고 출발을 했습니다. 주로에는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있었고 어, 뛰는 목표가 분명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즐겁게 뛰시는 모습들이 어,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저의 오늘 목표는 두 시간 이십구 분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어, 킬로당 사 분 오십 초 내외로 뛰자고 생각을 하고 레이스에 임했습니다. 처음 출발해서는 일 킬로미터를 한 오 분 이십 초 정도 페이스로 지났고 뛰다 보니까 앞에 세 시간 삼십 분 페이스 메이커가 있어서 거기 옆에서 같이 뛰었습니다. 오 킬로미터를 이십사 분 삼십 초 페이스로 지나가고 그 후부터는 본격적인 레이스를 했습니다. 그래서 킬로당 사 분 오십 초 내외 페이스로 정말 잘 뛰었습니다. 페이스가 일정하고 좋아서 아, 오늘 충분히 두 시간 이십구 분 안에는 뛸 수 있겠구나 하는 자신감이 들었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지나서 어, 또 상태가 좋고 하프 지나서도 상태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약간 빠르게 뛴 것 같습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랩이 가장 좋은데 어, 그 후에 너무 급해서 뛰다가 소변을 보고 왔는데 그 후부터 페이스가 조금씩 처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 구간이 언덕도 은근히 몇 개 있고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딨어? 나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삼십 킬로미터 넘어서부터 페이스가 확연히 처지기 시작했고 삼십오에서 사십 킬로미터는 정말 너무너무 페이스가 많이 처졌고 힘들었지만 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뛰어서 완주했습니다.
사진 찍어, 사진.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기록이 세 시간 삼십구 분에 들어왔는데 저의 실패는 저의 생각에는 체력 부족입니다. 아, 정말 페이스를 어, 킬로당 사 분 오십 초 페이스로 잘 갔는데 어, 이십오 킬로미터 이후에 어, 체력 부족으로 페이스가 현저히 떨어지면서 어, 시간을 거기서 다 까먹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체력 쪽으로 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다시 메이저 대회에서 두 시간 이십구 분을 목표로 도전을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기록이 좀 잘 안 나왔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예, 더 준비를 잘해서 다음 대회에서 저하고 같이 다시 도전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제 서울 마라톤에 참가하신 모든 시청자분들 정말 수고하셨고, 어, 회복 잘하시기 바랍니다. 아, 뒤에 영상은 음성 없이 그냥 영상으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우리 당당하게 번호표를 달고 해당 그룹에 뛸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가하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주최 측을 대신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자, A그룹 또 S그룹은 충분히 몸을 풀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유, 네. 지금 소리는 출발 신호가 아닙니다. 네. 지금 권총이 잘 되는지 실험 삼아 지금 총을 쏜 겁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대회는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 S그룹 대단하고요. 네네. 자, 건전한 런닝 캠페인을 우리 동아일보가 실천을 합니다. 정말 정식으로 신청을 하고 또 번호표를 달고 마라톤에 참가하셔야지, 번호표도 없이 살짝 나와서 그냥 함께 뛰시는 선수들이 매과 포카리 스웨트를 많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동아오츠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나가지 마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모두 골인을 해주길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정말 힘들다, 나는 정말 아 준비가 안 된 것 같다 하시면 중간에 반드시
아니야, 이거.